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 한국종교문화원을 사랑해 주시고 함시영 목사의 유튜브를 끊임없이 애독해 주신 여러분과 가정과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와 사역 위에 성삼위 하나님의 은총과 사랑이 충만하기를 빌겠습니다. 오늘은 천주교 예수회가 조작한 김수환 전 추기경이 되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역사뿐만 아니라 세계 역사는 주체적인 인물에 의해서 다 조작되고 있어요. 그것을 장보디야르는 시밀라크로와 시뮬라시옹이라는 그 저서를 통해서 이미 밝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김수환 추기경이 왜 추기경이 되었으며 왜 민주화 운동에 선구적인 역할을 할 수밖에 없었는가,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그래서 내용이 많기 때문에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글을 썼어요. 컴퓨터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쓰니까 글씨가 잘 안 써지네요. 여기서 우리는 누구냐면은 빅토리노 윤공희 대주교하고 스테파노 김수환 추기경을 생각을 해요. 자, 이분은 1922년생이고 1922년이고 언제 돌아가셨냐면 2009년에 돌아가셨고, 이분은 1924년 여전히 계십니다. 한번 제가 우리 김영일 총재님하고 한번 만나보고 싶은 인물이에요. 왜냐하면 이분은 33살 때 석사학위를 받았고 36살 때 박사, 30개 주교. 그런데 여기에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이때 이 33세 주교를 받을 때 바오로 6세가 직접 바티칸에서 뭡니까? 서품을 미사를 거행했어요. 그러니까 바오로 6세는 누굴 지금 대한민국의 추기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까? 이게 중요해요. 그러다가 이분이 43세 때 서울대교구 임시관리자가 돼요. 노기남 여기를 담임하고 있었는데 아마 그 노기남 대주교가 나이가 많아서 아마 그 자리를 퇴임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49세 때 대주교가 되는데 광주 대교구로 가요. 자기 고향이 아닙니다. 그런데 잘 보세요. 김수환 전 추기경은 돌아가시기 때문에 이런 말도 조심스럽게 해야 되는데 1956년에서 1964년 독일 뮌스터 대학교에서 공부를 했지만 학위 없이 들어와요. 좀 참 죄송합니다. 공부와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인물이에요. 그렇죠? 일본 조치대학도 정확하게 졸업도 안 하시고. 근데 이분은 44세에 1960년에 바오로부터 뭐가 돼요? 주교. 그렇죠? 1963년은 윤공이에요. 이분은 1960년. 왜? 페드로 아루페가 제28대 총장인데 언제요? 이렇게 연결됩니다. 이렇게. 페드로 아루페가 일본 예수교의 간구장이 되었을 때 노기남 대주교가 로마의 예수회에 우리 대한민국에도 대학교를 설립해달라. 그래서 그때 페드로 아루페가 어디에 있었냐면 일본 예수회 간구장이기 때문에 그때 누구를 파견하냐면 테오도레 게페르트입니다. 테오도레 게페르트는 한국 예수회 창설과도 관계있고 서강대학교 창립을 해서 초대 이사장을 보냈고 이분의 주도하에서 대한민국의 민주당이 창설되고 결국에는 우남 이승만 박사를 하야에 길러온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파울로 데자는 뭐냐면은 바오로 6세의 고해 신부입니다. 또 이분은 다른 신부들과 협력해서 비오 12세로 하여금 1950년, 그렇죠? 바로 성모, 몽소 승천, 천주교 용어입니다. 예수님의 모친께서 하늘로 올라가셨다는 그 교리를 뭐요? 발표하도록 한 사람이야. 그러니까 파울로 데자가 엄청난 사람. 다 누굽니까? 다 예수예요. 누가? 3인방. 테오도레 게페르트가 자기의 제자가 누굽니까? 김수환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자기의 제자가 아닌데 이 윤공희, 그렇죠? 어디 그레고리 박사입니다. 예수회가 만든 거예요. 바오로 석사. 네? 이렇게 학문이 출중하고 서울대교구 임시관리를 맡을 수 있을 만큼 행정력도 뛰어나요. 그렇죠? 뛰어나도 불구하고 이렇게 여기까지도 누구에게 마음이 있습니까? 바로 윤공희 대주교를 추기경으로 삼으려고 하는데 누가? 이 세 사람 때문에. 누가 하여? 학문력도 깊이가 없고, 그렇죠? 저희들은 운동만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에서 주장하는 게 뭡니까? 쉽게 예수회 하면은 가난한 자, 소외된 자, 또 멸시받는 자, 약한 자, 이렇게 그것은 너무 추상적이고 해방신학이에요. 바로 해방신학의 주창자들이 대한민국의 뭡니까? 현대사를 이끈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 당시에 누가 계십니까? 똑같아요. 바오로 6세의 제2기관하고 페드로 안드루페 제2기관하고 박정희 대통령 제2기관하고 똑같습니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분들이 박정희 대통령 제2기관 동안에 해방신학을 주창해서 대한민국의 역사를 봐요. 완전히 뭐예요? 몰락시키려고 했던 거예요. 이걸 우리가 잘 알아야 돼요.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도 차마 이 사람들을 예수회라고 말을 못하고 그냥 공산주의라고 이야기했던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예수님은 이 땅에 해방신학 때문에 오셨습니까? 해방인데 그건 어디에서? 죄에서 해방, 율법에서 해방, 죽음에서 해방을 말하는 거지, 해방신학자들이 말하는 칼 마르크스주의에 입각한 경제로부터 해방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예수회는 해방신학에 입각한 가난의 신학을 주장하는데, 예수는 항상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면 소개 말씀드린 대로 죄에서, 율법에서, 죽음에서 해방이 되고 그 인격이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생명을 존중하고, 그러면 어떤 역사가 일어나요? 자유민주주의 역사가 일어나요. 너희에게는 스승이 한 분뿐이 없다. 또 예수 그리스도. 너희는 다 형제 자매라고 말씀을 했어요. 그러나 바티칸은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계급제도입니다. 계급제도에는 자유가 있어요? 없어요? 자유가 없어요. 거기는 명령과 지시고, 또 바티칸과 천주교 성직자들은 화려하게 삽니다. 그러나 천주교 신자들은 매우 가난하게 살아야 돼요. 왜? 똑같이 부유하게 살면은 도움을 주는 사람과 도움을 받는 사람의 그 관계가 없어져요. 바티칸은 그걸 두려워하는 거예요. 항상 인권도 억압받아야 돼. 이렇게 대한민국이나 미국이나 영국처럼 자유민주주의가 활짝 꽃을 피워서 자기의 의견을 스스럼없이 말하고 또 자기의 주장을 객관적으로 타당하면 또 끊임없이 관철시키려고 노력하는 데가 어디입니까? 자유민주주의예요. 대화와 토론이 왕성합니다. 그러나 천주교는 명령과 복종이기 때문에 그 체제를 싫어해요. 전체주의의 기원이요. 독재주의의 기원이요. 완전히 뭔가 악의 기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회가 주장한 것처럼 전 인류가 뭐예요? 가난에 허덕이게 되고 건강에 뭡니까? 질병에 허덕이게 되고 항상 구원도 예수님을 영접하면 성령이 거하시기 때문에 주체적으로 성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데 그런 자유를 가지면 안 돼요. 누구에게? 항상 천주교 성직자의 도움을 받아야 돼. 홀로 서지를 못해요. 이게 바로 예수의 한계예요. 이것을 바티칸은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태어난 게 누굽니까? 오푸스 데이. 우리 김은일 목사님이 그래요. 그것은 깔뱅의 하나님의 주권의 신학을 빌려입니다. 100% 맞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입각한 뭐예요? 번영의 신학이에요. 그렇잖아요. 성경에 봐도 뭡니까? 그런 역사가 있지 않습니까? 번영의 역사. 그렇죠? 예수님을 잘 믿으면 하나님과의 소통이 정확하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 제자 성령의 공동체를 건강하고 부유하고 재미있는 즐거움, 기쁨 있는 삶으로 가지 꼭 십자가의 고난의 길로 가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긍정적으로 말하면 예수에는 뭐요? 십자가만 쳐다본 거예요. 고난, 고통, 약함. 그게 그렇게 있어야 돼. 그래 자기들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부유하고 자유하고 뭐요? 이 예수의 회원들은 그 사람을 뭐요? 대등하게 되기 때문에 함부로 할 수가 없어요. 예수에는 바로 그런 약한 사람은 선호해요. 그리고 거기 그래서 오푸스데이가 나온 거예요. 그게 아니라 깔뱅 신학처럼 하나님의 주권이 임하기 때문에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고 성령의 은혜 가운데서 성부 하나님의 뜻 잘 해결하면 만사가 오케이 되고 권력자가 되고 부유한 사람이 된다. 그게 오푸스데이예요. 이게 지금 천주교가 뒤늦게 기독교 사상을 깨달은 거예요. 예수님도 그래요. 멀리 갈 필요가 없어요. 십자가 사건만 놓고 해요. 빌라도 아내가 누군가? 프로클라 클라우디아예요. 그 사람이 티베리우스의 제2대 로마 황제의 뭡니까? 조카 딸입니다. 오리게네스가 마태복음 강해에서 어떻게 평가했어요? 바로 프로클라 클라우디아는 그리스도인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동방정교하고 에디오피아 교회는 그분을 뭐요? 성녀로 이렇게 올립니다. 이걸 깨달아야 돼요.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하라 했던 빌라도 아내가 누구예요? 그게 예수님의 제자예요. 그거보다 그 당시에 이스라엘에서 권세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 권세 있는 부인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제자예요. 또 뭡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니까 산헤드린 회원입니다. 그렇죠? 행정부, 입법부에는 있지만 사법부는 아니, 입법부, 사법부에는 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행정의 명령은 누구에 있어요? 로마에 있어요. 그 산헤드린 회원인데 또 부자예요. 그 자기가 바위를 파서 자기 무덤을 만들어 놨는데 이사야 예언자의 그 말씀대로 예수님이 그 무덤에 일단은 안치를 하는 거예요. 부활하실 때까지. 그 역사가 누굽니까? 부유한 사람 아리마대 출신 요셉에 의해서 이루어진 겁니다. 예수회 같으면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 누우실 공간이 없어요. 예수 신학은 아주 잘못됐어요. 사람을 바보로 만들고 가난하게 만들고 병들게 만들어서 자기들의 도움을 받도록 하는, 아주 섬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세상을 지배하려는 마술의 집단에 불과하다. 또 누가 있어요? 니고데모. 그 사람도 산헤드린 의원입니다. 우리식으로 말하면 국회의원. 얼마나 권력이 셉니까? 몰약, 방부제. 그 침향이 뭡니까? 알로에로 만든 건조자 방취제입니다. 그걸 섞은 거 몇 근? 100근 40kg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의 시신에 잘 이렇게 닦아드리지 않으십니까? 이렇게 그 이외에도 예수님은 수많은 부자들하고 교감을 나누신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에게 말하는 신학사상은 비틀어지고 그것을 잘못하면 마귀의 아주 가난하고 병들고 힘없고 나약한 들 지배하기 위해서 만든 신학이에요. 그래 해방신학도 빛을 못 보지 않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요한 바오로 2세, 그렇죠? 베네딕토 15세 지난번인가? 그분들이 바로 해방신학을 주창하는 예수회를 버리고 어디를 선택했어요? 오푸스데이를 선택했는데 또 교황이 뭐요? 바뀌어지지 않았습니까? 누가 예수회 출신이. 그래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은 뭐냐? 천주교 예수회가 조작한 김수환 천 추기경의 민주화운동은 바로 예수의 해방신학의 영향을 받았고 그 뜻대로 행했어요. 네, 그분이 바로 예수의 주도로 해서 누구에게? 바오로 6세에게 추기경의 임명을 받았기 때문에 그분은 평생 뭡니까? 예수의 명령에 따라서 복종할 수밖에 없는 노예에 불과했다. 혼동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정진석 추기경이 뭡니까? 예수회를 멀리하고 오푸스데이하고 밀접한 관계를 갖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의 김수환 추기경의 지금 민주화 영웅으로 만든 사건은 다 조작된 겁니다. 네? 제가 수없이 말씀드리면 바티칸은 역사는 역사뿐만 아니라 문서 다 조작한 거예요. 대한민국 역사도 조작합니다. 안중근 의사가 그렇게 조선 독립을 위해서 애를 썼지만 어디로 보냈어요? 지옥으로 보내놓고 지금 이제서 와서 안중근 의사를 독립운동가로 만들어서 마치 독립운동가 단체인 것처럼, 그리고 기독교인들이 독립운동을 해서 열심히 예수님 제자가 됐는데 여러 가지의 유혹으로, 그죠? 다 경제 문제 아닙니까? 그래가지고 그분들 전부로 천주교로 전향해서 어디로 가요? 천국으로 못 가요. 지금 기독교에서 천주로 가신 대한민국 지도자 여러분, 하루빨리 기독교로 오시고 참된 예수 그리스도 되고 더 이상 대한민국의 그 모두된 그 역사의 노름에 빠지면 안 됩니다. 오늘 강의를 시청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